네, 이십오 일 이제 피드백을 시작하겠습니다. 음, 일단 어제 피드백 못했었는데 이번 주 목표는 이제 알에프씨 문서로 이제 오어스 쪽 이론을 정리하고 기반으로 지피지에스에서 어떻게 동작하는가 설정하는 법, 뭐 이제 오어스 개념 바탕으로 설정하는 법, 그래서 플러그인 구현하는 법, 뭐 이런 거. 그래서 이제 native, 그러니까 즉 native 코드, 즉 안드로이드 native 코드인 자바 쪽을 이제 유니티의 C샵 환경에서 호출하는 뭐 그런 거를 또 이제 좀 찾아봐야 될 것 같긴 한데, 뭐 아마 그런 식으로 진행될 것 같고, 음, 오늘도 이제 또 문서를 읽으면서 느낀 것은 이제 이전에 이제 수능 같이 좀 영어 독해를 보는 시험에서 이제 체득했던 그런 독해 방법들이 여전히 꽤 통한다, 이런 건 다시 한번 느꼈고, 그래서 모르는 단어가 제시되면 어, 문단에서 어떻게 이 단어들을 풀어나갈 것인가, 이런 거에 초점을 두면서 뒤에 두 번째 문단 내용과 아, 뒤, 이어지는 문장의 내용과 첫 번째 제시한 문단, 문장을 이제 유기적으로 연결하는 뭐 그런 연습, 그게 중요하다. 그리고 요즘은 또 엘엘엠이기 때문에 아주 편하게 그런 거를 또 배울 수 있, 쉽게 쉽게 연결할 수 있어가지고 시간도 아낄 수 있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알에프씨 문서를 거의 이제 필요한 부분은 다 읽은 것 같고, 음, 요거 기반으로 내 이제 지피지에스 읽고 정리하고 플러그인 달아가지고 피오씨 이제 한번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아마 앱에서 한번 테스트 해보려면 유니티에서 자바나 코틀린 같은 코드를 호출하는 그런 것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, GitHub에 이제 다른 사람이 만들어 놓은 그런, 그런 예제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서 그거 보면서 좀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음, 어, 그리고 월, 화, 화 둘 다 프로그래밍 언어론 기출문 기출 분석, 이거를 그래도 목요일까지는 끝내야 하는, 아, 하는데, 음, 뭐 당분간 엑서시즘은 좀 못할 것 같고 요거를 쭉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나머지 음, 큰 피드백은 할 거 없고, 뭐 이거 적힌 건 거의 그대로인 것 같은데 노트에 본인 상태를 잘 쭉쭉쭉 적는 게 확실히 본인이 뭐가 언제 병목이 있고 이런 게 확실히 좋은 것 같고, 오늘 병목이라고 할 게 있었나? 좀 그나마 좀 잡생각? 네, 그런 것 같습니다. 음.